안녕하세요. 현재 칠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 반 정도 지나고 있고요. 일단 오늘 좀 분석해볼 내용은 일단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좀 먼저 해보고, 그 다음에 관심 코인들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관심 종목으로 좀 보고 있는 게 너보스, 레이븐, 리플, 네오 이렇게 네 종목 좀 분석을 해볼 생각이거든요. 지금 자리에서 <clears throat> 사실 리플이나 네오나 이런 것들, 그리고 너보스, 레이븐 이런 거 차트가 다 좋아요. 차트가 다 좋고 실제로 한번 빠지면 저도 좀 분할로 잡아볼 생각이라서 이 네 가지 코인들 좀 집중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먼저 해보면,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어, 한 오 일 전에, 사 일 전에 이 자리에서 한번 분석해 드리고 나서 그 요 하락하는 추세선 칠월 오일 날 영상 보시면 그때부터 제가 요 자리에서 하락세경 돌파하는 구간에 한번 타점을 잡아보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 자리에서 상방으로 수렴하는 구간 위로 쏘고 나면 밑으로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잡아드렸고 나서 저점 추세가 올라가면서 이 구간에서 지금 제가, 저는 솔직히 이 구간에서 밑으로 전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이 구간에서 여기서 이 위에 저항을 맞은 다음에 저는 좀 사실은 좀 밑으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 자리에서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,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 저항 구간, 이 육십사 점 일 케이 구간을 육십사 점 일 케이 구간을 강력, 강력한 저항으로 뚫으면서 돌파하고 나서 지지를 하고 재차 슈팅이 나오고 있는 이런 이제 N자형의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거, 그러니까 제가 틀린 거죠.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게 저는, 그러니까 모양은 똑같아요. 이게 상승하는 모양이 좀 밑으로 내려왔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지금 실제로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강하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가는 이 조정 없이, 밑으로 내려가는 조정 없이 여기서 위로 올라갔다가 조정받아서 위로 슈팅이 나오고 요런 모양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참 뭔가 저도 트레이딩을 오래 하고 트레이딩을 계속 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, 백 퍼센트 제가 시장을 맞출 수가 없어요. 시장을 백 퍼센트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, 이런 부분들을 제가, 저도 이제 사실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게 어, 나는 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좀 저도 아리까리 하거든요. 사실 시장에서 뭐가, 어, 뭐가 그냥 더 호재가 있나? 뭐가 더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좋은 뉴스들이 있나? 이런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올라가면 더 좋은 거니까요. 실제로 올라가면서 이제 이런 이십일선 구간에서 비트코인 눌림목 나왔다가 슈팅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어쨌든 밑으로 좀 빠졌다가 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 강하게 위로 슈팅이 나오면서 저항 구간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라서 그래도 뭐 다행이죠. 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는 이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보다 이제 일봉상에서 그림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적으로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사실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예전에 이제 분석했던 내용들을 조금 지워버리고 본다면, 지금 자리에서 이게 저는 역헤드앤숄더의 요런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, 그 자리에서 이게 지금 아직 오른쪽 저항에 오른쪽 지지 구간이 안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요런 게. 그러니까 이게 나와야지 이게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차트인데, 음, 사실 지금 자리에서 너무 조정 없이 밑으로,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어쨌든 뭐 트럼프 이슈도 있고, 뭐 비트코인에 계속 친환경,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계속 좋은 이제 얘기만 나오고 있고, 그러니까 씨비디씨라고 하는 디지털 화폐 있잖아요. 디지털 화폐도 지금 발행을 안 하겠다. 발행을 안 하고 다 탈중앙화 화폐인 비트코인의 힘을 좀 실어주겠다라고 하-, 트럼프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, 그러니까 어, 트럼-, 비트코인에 계속 친환경적인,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계속 좋은 뉴스들만 계속 나오면서 어쨌든 비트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건데, 사실 이거는 저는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, 어, 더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칠십오, 이 점 칠십이 케이? 칠십이 케이 전고점 저항까지, 요 천장을 만들었던 이 전고점 저항까지 갈 수는 있겠으나 바로 가지는 않을 것 같고, 여저, 역시나 그냥 조정을 좀 받으면서 뭔가 패턴을 좀 그려주면서 시세를 좀 만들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패턴을 만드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지금 자리가 고점 같고 단기적, 단기 고점 같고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수렴하는 요런 삼각수렴을 좀 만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렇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 지지 구간이 한 육십삼 점 오 케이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십삼 점 오 케이를 지지를 할 거고, 위로 올라가게 되면 칠십이 케이 정도까지는, 어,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 관심으로 보고 있는 알트코인이, 어, 너보스, 레이븐, 리플, 네오 이렇게 네 종목이 있는데, 이게 지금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. 그 바닥에서 시장 자체가, 음, 바닥에서 그 턴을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alt를 그 적극적으로 좀 매매하는 게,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매매하는 게 유리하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, 이게 지금 시장에서 막 주가가, 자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는 시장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위에서 껄, 위에서 있던 그 이십일선이 요렇게 내려올 거예요. 이십일선이. 그러면 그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놈을 찾아서 이십일선을 돌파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놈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러면 이십일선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강하게 여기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실제로 보시면 지금 뭐 오늘 뭐 스팀 달러 같은 거 슈팅 나왔잖아요. 근데 보시면 봐봐요. 여기서 실제로 얘가 요 윗꼬리 나, 가 나왔고 여기서 이십일선짜리를 이렇게 뚫어놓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가 나와서 재차 슈팅이 나왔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좋거든요. 지금 뭐 룸네트워크도 마찬가지 그림일 거고, 여기서 이십일선 돌파했다가 뭐 슈팅 나왔다 눌렸다 재차 슈팅. 그러니까 지금 시아코인도 괜찮아요. 그런 의미로 보면. 그러니까 지금 <clears throat> 다른 알트코인들, 뭐 김치코인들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김치코인들도 차트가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이 지금 뭐 가상자산을 유-, 그 상장 폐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들이 사실 없어지면서, 그러니까 좀 유예가 되면서, 음, 다른 이제 김치코인들 뭐 메디블록 이런 거, 예전에 이제 메디블록 같은 거 또 조금 슈팅이 나왔고, 실제로 이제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재상장을 했더라고요. 페이코인은 어, 일 년 전에 상폐당했던 건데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김치코인들이 뭐 겁을 주고 좀 털려고 하는 건지, 저는 사실 겁을 주고 좀 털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. 음, 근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시장을 보시면서 눈치껏 매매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이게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alt를 매매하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이걸 매매를 해야 돼요. 이걸 알아야 돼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시장은 어쨌든 분위기와 항상 이제 눈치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어, 많이 좀 괜찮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렇게 이십일선을 돌파해서 옆으로 지지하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너보스, 레이븐, 리플, 레오, 네오 이렇게 네 종목 좀 차트 분석을 해보면 어, 어차피 다 빗썸 종목, 빗썸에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너보스 먼저 차트 분석을 좀 해볼게요. 일단 너보스 같은 경우에 일봉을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랑 동일하게 여기서 역헤드앤숄더의 모양 이후에 옆으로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거든요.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데, 어, 지금 자리에서 얘가 좀 저항, 그 저항, 장기이평 저항이 여기에요. 백, 아, 십칠 점 십팔 원, 십팔 점 일 원. 그래서 이 종목은 십팔 점 일 원 저항 맞아가지고 십오 점 팔 원부터 십사 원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쉽게 설명하면 요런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림을 좀 보기 편하게 그려드리면 요런 식의 움직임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요, 여기서 위에 저항 있잖아요. 위에 저항 자리를 요런 식으로 저항을 돌파하는 구간이고 지금 저항이 맞아떨어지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이게 어, 저항 구간이라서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기이평이 위로 걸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상단 저항도 맞아떨어지는 자리고 그 다음에 장기 이평도 맞아떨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치고 올리기는 사실 힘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비트코인 좀 조정 받을 것 같으니까 좀 빠졌을 때 매수하셔가지고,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닥까지 다 눌러버리는 경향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요 밑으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빠졌을 때 저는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부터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 잡으면 저 같으면 한 십오 원에서 십사 원, 십오 점 오 원에서 한 십사 원 정도 저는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한번 잡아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슈팅 나온다고 하면 뭐 여기서 이제 빠질 때 매수 잡아서 반등 먹으면 이제 십칠 점 육, 십칠 점 육 원부터 이제 분할 매수하고, 분할 매도하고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는 뭐 이십 점 오 원까지도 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십칠 점 육 원 뭐 위로는 이십 점 뭐 이십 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그 다음 코인으로 레이븐인데, 어, 레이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똑같아요, 차트 모양은. 그래서 지금 이런 차트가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는 구간? 그래서 요런 저항을 맞았고 지금 상단에 이 상단 저항을 돌파를 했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이런 차트는 여기서 이거 돌파한 다음에 이, 이 뭐라 그럴까, 대각선 상단 저항선을 다시 한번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요. 그래서 얘는 지금 사는 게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로 요, 요 끝까지 내려왔을 때 사시면 돼요. 끝까지 내려왔을 때 사시면 되고, 어, 매수 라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십오 원 정도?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한 십오 퍼센트는 더 빠진다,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한 이십, 이십칠 원부터 이십오 원까지 저는 빠지면 밑으로 잡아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빠졌을 때 밑으로 잡아가지고 이 자리에서 요런 시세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 하락한 직전 고점의 매물대가 요 라인, 요 패턴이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 삼십삼 원까지도 가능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요런 식의 짧은 역헤드앤숄더를 노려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삼십 원 정도는 매도 구간이고 밑으로는 이십오 원 정도 손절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 다음 종목으로 리플인데, 어, 리플 같은 경우에는 좀 차트가 좋죠. 이게 월봉상 차트를 좀 보시면 지금 뭐 이거는 분석할 게 없어요. 너무 좋아요, 차트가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도 좀 잘 보이게 제가 해드릴게요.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지금 상단으로 이 월봉상 쌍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올해 말까지는 저는 무조건 천사백 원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조금 더 모아볼 생각인데, 이게 지금 육백 원짜리가 손절 라인이거든요. 육백 원짜리가 손절 라인이고 지금 자리에서 쌍바닥을 찍어가는, 찍어 들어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일 차 매도 라인은 천오십 원, 이 차 매도 라인은 천삼백 원. 그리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 얘기할 게 엄청 많은데 지금 이제 에스이씨 소송이 구월 달에 마무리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S, 그 리플 같은 경우에 씨엠이에 좀 ticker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 이티에프까지 승인까지 좀 가능하다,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코인이라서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 가지고 뉴스 기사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실 수 있겠지만, 그래서 저는 리플을 좀 조-, 되게 좋게 보고 있고 연말까지도 충분히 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음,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리플 같은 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저는 좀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목표가 좀 보시면서 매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리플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 종목으로 네오인데 <clears throat> 지금 네오 같은 경우도 중국계 대장 코인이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 포트에 중국계 코인들은 하나씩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요. 음, 그래야, 어, 돼요. 왜냐면 이제 중국계 코인들이 이제 다시 한번 좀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, 지금 자리에서 역헤드앤숄더 구간이고 이걸 더 쪼개가지고 차트를 본다 그러면 어쨌든 지금 한 시간 봉 상에서, 아, 네 시간 봉 상에서 여기서 거래대금이 더 터지면서 지금 주가가 이게 장기평을 흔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쨌든 어찌어찌 장기평까지 돌파가 나왔고 장기평만 횡보만 나와준 다음에 추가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이만 팔백 원짜리까지가 좀 단기적인 목표가예요. 이만 팔백 원이 단기적인 목표가고, 만약에 손절을 하게 된다 그러면 한 만 사천팔백 원 정도가 손절가가 되겠죠. 근데 이게 지금 트럼프가 그 미중무역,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그 비트코인의 패권을 가지고 중국이랑 이게 무조건 이게 적대적인 관계를 될 수밖에 없고, 사실 예전부터 계속 나왔던 말이지만 중국은 그 비트코인 세계 일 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암호화폐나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. 근데 지금 중국이 절대로 안 지려고 할 거예요. 그러면 아마 중국계 코인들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중국계 코인 중에서 어쨌든 네오라고 하는 코인이 중국계 비트코인이라고 좀 많이 평가를 받고 있는 코인이잖아요. 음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는데, 어, 웬만하면 이제 하루에 뭐 매일매일 제가 그래도 날 시간 정해가지고 좀 유튜브 업로드 하도록 할 테니까, 어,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